365일 단어 암기 습관 92일차 시작합니다. 오늘 준비한 6개의 단어요. 길이도 평이하고요. 어려움의 정도도 평이합니다. 댓글과 함께 시작해 볼게요. 선서님이 남겨주셨습니다. 단어를 이렇게 꾸준히 외워보기는 처음입니다. 생각보다 이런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좋은 습관을 하나 형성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죠. 그런데 그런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좋은 습관을 하나 기르잖아요. 다른 좋은 습관을 기르는 데는 처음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좋은 습관 잘 잡으셨으니까 다른 곳에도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텔레파시 게임도 하겠습니다. 자, 명사 두 개인데요. Gravity하고 oxygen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둘은요, 우리가 없으면 다 죽습니다. Gravity, oxygen. 조금 들어보신 것 같나요? Gravity는요, 중력이란 뜻입니다. 끌어당기는 힘을 말하죠. Oxygen이라는 것은 산소입니다. 산소 없으면 안 되고요. 중력 없으면 안 되죠. Gravity, oxygen. 둘 중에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3, 2, 1. Oxygen 산소 사라졌고요. Gravity 중력 남았네요. 자, 꼭 기억하셔야 될 두 개의 명사가 되겠습니다. 형용사 눌러가죠. Disappointed하고 disappointing 단어가 굉장히 길지만 우리 익숙한 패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단 끝에가 ed와 ing 형태로 끝나는 과거분사, 현재분사라는 거. 그리고 앞쪽으로 가시면 dis라는 접두어가 있는데요. 우리 dis한다, dis한다 왠지 부정적인 느낌으로 다가오죠. Dis는 반대, 부정의 의미가 있고요. 중간에 있는 appoint는요, 얘가 자체가 의미가 있는데요. Appoint는 시간, 장소 등을 정하다, 임명하다, 지명하다 이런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시간 약속을 정해놨는데 그 반대 지키지 않았어요? 굉장히 실망스럽죠. 혹은 어떤 높은 고위공직자 자리에 임명, 지명이 되었는데 갑자기 반대를 해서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실망스러울 수 있겠죠. 그래서 disappoint 하게 되면 실망을 주다라는 기본 의미의 동사고요. 여기에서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과거 분사는 그런 감정이나 느낌을 느끼는 거, 현재 분사는 그런 감정이나 느낌을 느끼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disappointed는 실망한이란 뜻이 되고요. Disappointing은 실망스러운 이런 뜻이 됩니다. 우리말 자체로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느낌을 계속 잡으셔야 된다고 했네요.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Disappointed냐, disappointing이냐. 3, 2, 1.
보여드려야죠. Disappointed입니다. 실망한이라고 했네요. 복습할게요. 명사 두 개부터 갑니다. Gravity, 중력, oxygen, 산소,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자, 동사 두 개는 아주 익숙한 겁니다. Copy and paste. 복사하기, 붙여넣기. Copy는 복사하다, 복사하기, 여러 복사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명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paste도 명사, 동사 다 되는데요. 우리는 동사 파트에서 살펴보기 때문에 copy는 복사하다, paste는 붙이다. 붙여넣다도 되긴 하는데 기본 의미는 붙이다입니다. Copy 복사하다, paste 붙이다. 우리 Ctrl C, Ctrl V 하잖아요. 근데 선생님, 왜 이게 copy는 Ctrl C가 인 것 같은데 V는 왜 paste죠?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Copy는 복사하다, paste는 붙이다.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copy 복사하다 굉장히 쉬운 단어 사라졌고요. Paste 붙이다 이걸로 기억해 보시죠. 자, 복습합니다. 명사 두 개부터요. Gravity 중력, oxygen 산소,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copy 복사하다, paste 붙이다. 메모리 게임 이어서 갑니다. 자, gravity부터 paste까지 3초 후에 출발합니다. 3, 2, 1. Gravity 중력, oxygen 산소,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copy 복사하다, paste 붙이다. 우리말 한 글자 남습니다. 3, 2, 1. Gravity 중력, oxygen 산소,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copy 복사하다, paste 붙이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3, 2, 1. Gravity 중력, oxygen 산소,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copy 복사하다, paste 붙이다. 반쯤 남길게요. 3, 2, 1. Gravity 중력, oxygen 산소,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copy 복사하다, paste 붙이다. 빈 화면 가겠습니다. 3, 2, 1. Gravity, 중력, oxygen, 산소, disappointed, 실망한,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copy, 복사하다, paste, 붙이다. 잘하셨습니다. 방금 살펴보신 6개 단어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안 외워지거나 철자가 좀 잘 안 써지는 단어들은 몇 번씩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마 다음 시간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것 같습니다. 자, 92일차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내일 이 시간 93일차에서 뵙겠습니다.